어떻게 해서 안동으로 내려오게 되셨는지 하는 이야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거 하기 전에 저는 그 이야기가 정말 재밌었어요.
음, 음, 음.
여사님이 이제 경북 여사대 국문과 전공하셨잖아요.
예, 예.
그 입학하신 이야기하고 일본어 그 공부한 이야기를 좀 우리 이제 듣는 시청자분들도 되게 <laughs> 흥미로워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제가 그 제이 전공을 그 일어를 했어요.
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일어를 했는데 책을 딱 교과서를 받아가지고 뭐 이제 쓰고 막 이렇게 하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보더니 그 일본 책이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 어, 그렇다고 내가 이 부전공을 이거 에스페란토하고 두 개를 했어요. 그런데 부전공을 해서 일어를 배워보고 싶더라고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우리 어머니가 아니 원수의 나라 말을 뭐한테 배웠냐고 책을 다, <laughs> 다 찢었어요. 그래서 어, 책을 그때는 책 사는 것도 그리 쉽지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아유 그냥 친구들한테 빌려가지고 그냥 가라가라 히라가라 이어가지고 학점만 땄죠.
음.
땄는데 제가 일본을 가게 됐잖아요.
나중에 일본 가시게 됐잖아요.
<laughs> 예, 나중에.
그럼 한참 뛰어넘어서 일본 간 이야기부터 하시죠, 뭐.
예.
예.
어, 일본은 사실 제가 갖는 이유가 남편이 한 시간 만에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건강, 제가 이암이라서 다 죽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를 살려놓고 심장마비로 가시는 거예요. 저에게는 하늘이 무너졌죠. 그래서 이제 아무도 이 세상에 아무도 아는 사람 없는데 간다고 우리 친구 남편이 무관으로 계셨어요. 근데 너 일본 가라 이런 거예요.
음.
근데 그 일본 가라 했는데 제가 그 우리나라 어머니가 하시던 이야기가 하나도 <laughs> 기억이 안 났어요. 그래서 어딘데 가?
원수놈의 나라 그거.
어, 예. 그래가지고 그 뭐 이야기하기로 니가다 그 총영사관이라 그러는 거예요.
음.
총영사가 있고 영사 부영사가 세 명이나 된대요. 굉장히 큰 음. 주의. 그러니까 내가 그거 가고 뭐 하는데 그러니까 너는 저기야 궁중 요리도 하고 또 꽃도 있고 그 꽃꽂이도 하니까 그 손님 접대하는 거 밑에 네 밑에는 사람이 하나 둔대. 그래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가는데? 그러니까 너 자격 라이센스 다 있잖냐 이래서 그래 있지. 그렇게 그거 하고 이제 서류를 접수시키라고 뭐 어떻게 뭘 하면 된다고 접수시키라 그런 거예요. 그 접수를 시켰더니 뭐 일주일 만에 신원조회가 다 돼, 오케이 됐어요. 걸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난데없이 일본 니가다가 그거 북성은 타는 데인 줄도 몰랐어요. 사실은. 음. 제가 그 참 기도만 하고 그 남편이 죽은 그런 그것 때문에 삼 년 동안 정말 하늘을 한번 안 쳐다봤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새벽에 그 물을, 물건을 뭐 구입하러 나갔는데 하늘이 였는데 상무지개 비가 온 후라서 상무지개가 이러던 아, 일본에서 상무지개가 뜨는구나.
음.
<laughs> 그때서부터 진짜 제가 그 어디를 걸어도 기도하면서 걸었지 그냥 바로 걸어본 적이 없었어요.
음.
그랬는.
그러던 중에 여사님 그러면 이제 안동으로 오시게 된 계기는 문학관이 세워지면서
어, 이천사 년도 제가 일본 있다는 소리는 들어도 어디 있다는 걸 아무도 몰랐어요.
네, 이제 백, 백 주년. 네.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뭐, 어, 그 대사관에 가가 있다는 말도 있고 뭐 이래 해놓겠네 그 도쿄에다가 대사관에다가 조선일보에서 찾았어요. 이천사 년도 찾으니까 어디 니가 다 있다 음. 소리를 들어가지고 아침에 우리 총영사가 제가 누구 딸 이런 거 몰랐거든요. 음. 근데 갔다가 옷 한 십 분, 이십 분 됐을까 출근을 하셨다가 바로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좀 들어오십시오 이러니까 아니 혹시 이육사 선생을 아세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자 그때 아니 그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저는 일로 왔는 사람이고 영사님은 또 주인 되시니까 제가 이제 그거 하는 거지. 어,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내가 딱 그랬어. 그랬는데 어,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자기가 두드려 보니까 내 이름이 거기 떠올랐는 거예요. 제 이름이 뭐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그래서 왜 그런 이야기를 안 하셨어요? 그래서 어, 물어보셨나요? <laughs> 내가 그랬죠. <laughs> 물어보셨나요? 그랬더니 어, 그분이 어, 내가 얼마나 실수를 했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깐깐하게 그랬거든 저한테요.
<laughs> 얼마나 식겁을 했을까요?
<laughs> 잘못
마지막 질문으로 이천사 년에 육사선생 백 주년, 탄신 백 주년을 기념을 해서 여기가 세워졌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예.
그럼 이제 그 이후에 간단하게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굉장히 지금 잘 운영되고 있는 문학관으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한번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십오 평짜리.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렇게 그때도 그땐 돈이 없어가지고 작게 지었대요. 육십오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문학관을 지었는데 그 오니까 그때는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공무원으로 왔어요. 공무원이 관장하고 있었어요.
아.
시에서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시장이 김희동 시장이 지금 시장이 아니고 김희동 시장이 누님이 이어 와가 있어야 되지, 혈손이 와가 있어야 되지, 애착을 갖지. 공무원들만 하면은 인사이동이 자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문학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 좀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이 없다. 그렇게네. 누님이 이어와 있어야 되지. 그냥 하면, 왜냐면 우리 동생들하고 동창이에요, 시장이.
음.
그러니까 그때 제가 사실은 그 치과에 가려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다시 일본을 갈라 그러고 짐도 안 갖고 왔어요.
음.
지금도 안 갖고 왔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 학생들을 이 전기 제품은 제가 학생들, 유학생들 다 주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뭐 통장 뭐 이렇게 우리가 이, 외국 나간다고 해놨는 그런 거는 또 거기 몇 개 두고 왔고 그랬는데 안 간, 가야 되는데 어, 갔다 오든지 그래야 되는데 결국 그 삼 개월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는 몸이 안 좋아서 여기 시골에 와서 견뎌낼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애들도 다 엄마하고 몸도 안 좋은데 그 일본은 음식 구조가 간단하잖아요. 근데 거기 우리 한국 음식은 엄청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힘든다고 그랬는데 뭐 한 사 개월을 치료를 받았어요. 받으니까 허리가 좀 낫고 그래서 이제 김희동 시장이 직접 막 전화하시고 이래서 그래 이제 오게 됐는데 제가 티오드가 없잖아요.
음.
뭐 공무원으로 올라가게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일을 그냥 하니까 통역원으로 왔어요.
아, 처음에는.
예, 통역원으로 왔는데 어, 이천칠 년에 왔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천팔 년도 이제 추모사업회가 원래 추모사업회는 있었어요. 있는데 이제 지금 관장님하고 전에 관장님하고 다 함께 추모사업회에 있었는데 그게 이제 하면서 추모사업회에서 이 일을 맡아가 하고 어, 운영비랑 이런 건 다 시에서 나와요, 우리가.
음.
그래서 지금까지 잘 해가 왔고, 근데 이제 이분이 사실은 국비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이거 새로 재개발, 재 그 모델링하고 리모델링하고 숙소까지 정하니까.